안녕하세요.
민미입니다.
킬로입니다. 오늘은 함께 저 제가 고수라는 걸 인정해 보겠습니다. 이십팔 단계 어려운 단계 시작합니다.
야, 저 먹지 마, 야!
예, 맞죠?
왜 내 과자 뺏어 먹어?
어? 자, 안녕선. 자, 이제 민민님은 방송이 안 나고.
아닙니다.
안 먹으려고
아닙니다.
자, 쓰리투
죄송합니다.
일단 저거는 먹어. 일단 아, 점프.
잠시만요. 이것 때문에 그렇거든요. 자, 이거 옮기고 다시 시.
야, 저 위에서 먹어. 야, 먹으라고! 에라이, 다시 해야겠다.
저 이거 해본 적 있어서 이거 방송으로 찍으려고. 이거 백십사 개 그렇거든요. 자, 오늘은 넘었습니다. 보너스 타임 가는 거 아니야? 그만할래. 와, 와, 처음으로 가본다. 처음으로 가본다.
저 아래 있는 거 먹어야 돼.
저도 해볼래요.
나 깡깡 걸어.
깜깜 어딨어?
그거 하면은 개 빠르다. 아, 하나는 아래로 가고 하나는 위로 가야지. 너 뒤졌다, 이제.
잘못 눌렀다.
꺼져, 내 코드야.
다시 할래.
제가 하는 거 잘 봐요. 봐봐요.
볼래요.
봐봐요. 오백육십일.
그거 빠른 거 먹어야 돼.
아, 야, 눌렸어, 눌렸어.
뭐야?
<laughs> 이거 침 때문에.
그거 빨라지는 게 있어.
시끄럽죠? 죄송하지만 할 수 없어요. 제가 지금 집 이어폰을, 이어폰이 없어서 죄송하지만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. 빠라바라밤밤 빠라바라 비라보라
이어폰은 왜 안 갖고 와요?
비 몰라요 몰라 몰라요. 그래서 형한테 줬는데 내 가방은
엄마한테 줬어요. 오늘 엄마가 와가지고. 보너스 타임은 어때?
내 보조 타임에서 아, 어, 처음으로 가보는, 아, 오랜만이구나. 자, 해보세요.
많이 먹지 마요. 아니 진짜.
해결해요. 저 사람은 이거 이거 하고
내가 알겠다.
아, 아쿵을 아쿵의 순간하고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.
저 먼저?
아, 먼저.
에라.
야, 이, 시작.
안 할게요.
하면 다시 합니다, 저. 여기요!
왜요? 저 아무 짓도 안 하는데.
제가 있잖아요.
일, 일, 삼, 저, 자.
아니, 렉이 걸려요. 어? 똑같이 칠갔네?
구라치는 거 아니죠?
네, 그렇지는 거 아니에요. 아, 뭐가 있어! 너도 갑자기 들어가.
구라 아니에요.
어, 말이에요.
근데 왜 웃어요?
웃겨서 그래요. 얼굴을 봐서 극혐이어서.
참 싫어.
아니, 괴롭히지 말라고.
언제?
아니, 괴롭혔냐. 야, 어제, 어제 나 백, 나 백십.
내가 언제 그랬냐고요?
야, 니는 이거라 했다. <laughs> 캉캉.
아, 내 거야.
아, 그럼 나 아니야. 아,
아, 진짜.
야, 먹고 나서 바로 가야 돼, 알았어? 너 타이밍 봐서. 지금이야, 빨리 가라!
아, 바로.
아, 이씨, 내.
<laughs> 에, 맞다. 이거였어. 아, 아끈이 순간이.
좋아서.
그죠? 그동안 다, 다 먹을 거죠.
아니요. 어. 어디야? 그만했다 올게요. 잊어버리면 안 돼요.
조금씩 못 드세요.
어,
아, 조금씩 먹겠어요.
제발, 제발.
저 봐봐요, 조금씩 먹잖아요.
말을 하면 말을.
자, 야, 그리고
와, 내가 더 많아. 아, 아, 잘못했어요.
자, 이제부터 방송을 마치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자, 구독과 냠냠, 좋아요 냠냠, 구독을 아니냐 추천을 해줘. 알겠어.
아,
자, 좋아요, 구독과 추천해주세요.
저도 이번 구독 누를 거예요.
그럼 안녕히 계세요.